어, 탱커 본능 진짜.
어우.
아, 내리.
아, 거참, 야, 이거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, 어. 나 죽을 것 같은데?
저거 나비님 백화 잡으러 가주세요.
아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
아,
야, 새끼, 새끼, 맞지 마!
엘리 엘리 엘리.
이 씨발.
아!
아, 정념이 없네? 아, 정념으로 배달하려고 그랬는데. 까비.
나 일, 이 궁 한 번 맞아서 피었었음.
백화공. 형, 백화공이야, 백화공.
오케이.
백화공, 백화공.
아씨, 나한테 공박. 엘리는 죽겠다.
여기 깨요. 깨졌음.
아깝다. 아.
백화 공이라고? 오케이. 노탱이야, 저기?
그런 것 같은데?
노탱일 것 같아요.
어, 공백화 무섭다.
일로 와봐.
핵 떨어진다.
핵 떨어져요? 맞으면 탈모.
저 탈모네요. <laughs> 자라나라 머리머리.
잠깐만, 저걸로 쳐?
나 스킬 없었어.
내가 핵 맞아버렸어.
까비, 까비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때려.
컷.
아, 엑.
캐럴, 캐럴.
캐럴 방송고 같은데?
아, 개빡치네.
나이스.
방타도 클립 있으면 녹아.
아닌가? 캐- 캐럴 아까 내가 죽었을 땐 일 장 일 티였어. 초반에.
아, 그래?
응.
방, 방 같네, 방. 어.
아. 와. 앞에 틀비? 틀비 넉.
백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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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화.
캐럴 방 맞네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아휴.
나이스.
나 자꾸 클랜 채팅에 웃는 거, 우는 거 계속 올라오는데. 인성질하고 있는 건가?
잡을 수 있지, 잡을 수 있지.
어우, 나 죽겠다 죽겠다.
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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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.
그렇지. 백화.
나 궁온.
음. 아, 지뢰!
저희도 지뢰 있는 것 같은데.
지뢰 없어, 이, 이. 지뢰 없다, 지뢰 없다, 지뢰 없다.
나이스.
트리비 개피요.
아이고, 까비. 안 좋았구나.
그렇지. 레이지런으로 간다. 아씨, 아니.
<laughs>
트리비아 나갔어요.
아, 씨, 엘리.
아, 봐라.
엘리. 그렇지. 밀어붙여, 밀어붙여.
아, 피 없다. 백화 피가 엄- 얼마 없나 본데?
백화 개피예요. 아, 너무 아파.
뭐야, 아이작칠 뭐야.
뭐요?
타냐 들어왔어요.
음.
피 좀 채워야겠다. 백화 누웠어.
음. 오케이.
백 떨어집니다.
핵.
트룹 배달할게. 잠깐만. 일부러 시야 보여주고 있어, 지금.
센터 웨슬리.
음. 물었다. 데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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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려가. 에라이, 씨.
핵.
잡아라, 잡아라, 잡아라.
어, 캔 됐어.
야이씨.
이 씨발.
웨슬리 나갔어요.
어.
마리아 빵꾸야, 진짜.
나이스.
우리 저기 일 번 타워도 남아있었네?
어우, 타워 개 아파. 무슨 천백이 떠, 무슨 타워가.
백화, 백화, 백화. 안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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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으로.
아, 뭐야, 이거.
핵 떨어져.
지폭, 지폭.
저, 저, 컴, 컴, 컴.
어우.
아, 렉.
아, 렉.
집업 괜히 쫄았네? 그러고 보니까. 아! <laughs> 레베카 개피해요.
아,
레베카 개피야.
데카 한 대.
아, 짝콩. 나이스, 모나풀.
아, 죽었다, 이거. 헉, 살았다. 제발. 제발 살려주세요. 잠깐만.
아! <laughs>
안 돼, 도와줘.
미안, 성체가 없다, 지금.
적팀 호타루 들어왔어요.
나이스.
어, 씨발.
나이스 나와.
잠깐만, 잠깐만. 형이, 형이 물어볼게. 기다려봐.
음.
아, 게이지 끝나가.
대종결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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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, 호타루.
아이, 씨발.
용?
살려주십시오.
와. 짱이다.
아, 아, 저, 아, 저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,
아이작이 또 내 제노
죄송합니다, 얘들아.
이작 진짜 눈치 없네, 진짜.
뺏어갔어.
와. 아, 쓰레기다, 쓰레기, 쓰레기.
<laughs>
빨리 욕해, 욕해.
어, 이거, 이거는, 이거, 고기로 한 게 아닌데.
야, 욕 맞아도 싸다.
고기로 한 게 아닌데, 이게.
맨날 뺏어가.
아, 왜 이렇게 아파, 이거.
맨날, 심지어 맨날 그래.
음. 안 돼, 어쩔 수 없다, 이거.
어, 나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다. 빤스런, 빤스런.
안 맞아 이거.
먹었다.
아, 존나 아프네.
<clears throat> 나 버텨? 근데 나한테 세 명 왔어, 지금. 헉, 살았다. 죽었다.
아, 간다요. 어이.
거기 우리 클리브 날라가요?
저,
금영.
뭐 왜 불렀어?
어, 잠깐만.
호타루 죽이는 거 구경하라는 거냐?
잠깐만, 잠깐만.
아, 예.
잠깐만.
호타루 구-, 죽는 거 구경하라는 거야 지금?
아, 나 한,
<laughs>
아, 나, 나 한 마리 죽을 줄 몰랐어.
<laughs>
나이스, 낙. 나이스.
야, 엘리 근데 궁 계속 맞는다. 불쌍하다.
저 정도면은 인정. 근데 우리 일 번 타고 가는 거야, 어때?
나도 한타 그만하고 싶어 이제.
아니에요. 전 한타가 좋아요.
전 두타가 좋더라고요.
아.
차단하겠습니다.
뭐 임마?
개꿀잼. <laughs>
개꿀.
개 유잼이잖아. 얘들 왼쪽 라인 밀어요.
엘리 왼쪽, 엘리 왼쪽. 활용한다, 임마.
뭐야, 백화 방 포지션으로 공 타는 거네.
어, 잠깐만!
이야,
아! 모닥불 어디가? 아, 네.
<laughs>
아, 호타루 죽을 때마다 진짜 너무 불쌍하다 소리.
형의 최애캐라고.
리스폰 개빠르네.
빠르지. 레벨이 좋은데.
아, 씨, 야,
와,
뭐야!
화토자 레알.
할 수 있나?
난 빼기 싫은데.
오케이, 그러면은 내가 너를 위해 한타를 계속해주마.
저랑 멋진 데이트 가실래요?
<laughs> 싫어.
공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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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지.
뭐야, 타루 방타루네?
맞아라, 모닥불! 아, 씨!
나이스. 마음을 이쁘게 쓰라고.
아, 거참. 어어어어어어어.
아씨.
나이스.
센터 엘리.
아, 클립은, 아, 저, 저,
이거 개피. 뺏긴 거, 뺏겼나?
제가 잡았어요.
그런 것 같아요. 아니네.
아, 오늘 나이스.
아, 오지기 쳐맞았네.
아,
<laughs>
아, 살고 싶어요.
아, 비오이! 아!
아, 캐 시켰다고.
아!
어, 야, 캐럴 뭐야?
아! 아깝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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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캐럴 방금 여기 있었지 않음?
잠깐만. 어, 장갑 같네?
야, 캐럴.
나!
어, 오 번 타워 앞에 있었지 않음?
<laughs> 나비님 림 먹다가 황급히 도망갔어.
왜 갑자기 일본으로 워프함? 아니, 개어이 없음. 나 방금 디아나, 디아나가 저기 썼거든, 캐럴한테. 궁을 썼는데, 여기로 가, 여기. 여기서. 나 진짜 다 봤음.
이 게임,
그래서 타워 여기 부서짐.
이 게임 이름이 뭘까?
능력자들.
아무리, 아니, 아무리
<laughs>
그렇지.
그렇다고 해도 개박. 나 뭐, 와, 진짜 갓겜. 와.
내가 태워야 될 게 뭐지?
아, 완전 똑같다.
여거, 여거, 여거 까주세요, 여거.
공원.
나 궁 없다.
오지게 쳐맞는다.
어, 에, 어, 어, 가까이.
아이, 내 궁.
아,
나이스 무닥불.
아우, 아파. 어.
와, 무닥불 이러, 저런 것도 이제? 어, 씨.
그럼.
놀랍구만.
혼불. <laughs> 혼불로 죽였어. <laughs> 아, 뭐야 이거! <laughs>
뭐야. <laughs>
아, 아깝다.
죽을 뻔했어 나.
와.
트루퍼 너무 잘 싸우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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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거 클, 클리브가 먹어도 소용없는데요 그거.
스우퍼 얼른 아이작을 때려라.
<laughs> 아니, 아니 이 사람이 <laughs> 이걸 이렇게.
아, 아이작 너무 빨라.
<laughs>
야, 나 이것도 막 터먹었네. 맛있다.
도와줘, 도와줘.
흠터레스팅.
타워 깔아 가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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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세요.
전지 오지게 쳐맞는데?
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거는 살 길이 없다.
저거 호자 딜할 때 불벽 깔면은 제 딜 도망간다.
아, 그래?
음, 그렇다.
근데 빠져야 될 것 같아. 우리 클리브 씨 퇴근하셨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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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피곤해서
뭐? 뭐야, 왜 죽었어?
<laughs>
초과, 초과 근무로 경찰이 잡으러 왔어요.
아, 호자 완전 개핀데.
음,
아깝다.
그니까, 아깝다.
까비.
궁 맞췄는데 안 죽었어.
저 때문인가요?
어, 호자가 안 죽은 게 클리브님 탓은 아니에요. 제가 궁 맥시머가
맞는 것 같아요.
음.
아니라서. 맥시머였으면 죽는데.
클리브, 아니, 클리브래. 호자가 조금 더 단단한 탓.
그 딱 개피의 딜목이 저의 딜목 아니었을까요?
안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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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으로.
뭔데?
아, 까비. 까비.
나 한번 빼야 돼요. 나 피 없어.
어우, 아파. 음.
아닙니다. 제가 있습니다.
저 대신 들어가세요.
뭐야.
내꺼! 안 돼! <laughs> 내 호타루.
어?
음, 뭐야?
엘리 또 맞을래? 그래, 또 맞아.
안 돼! <laughs>
<laughs>
개불쌍하다, 진짜. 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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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!
뭐야?
디아나 죽었어요.
Oh my god.
좋아.
올라가자, 올라가자.
아, 엘리 또 죽였다. 아, 신난다.
개꿀. <laughs>
아! <laughs> 어잉?
뭐야, 근데 클레버님 십사 킬 하셨어.
와, 대단해.
그러게요. 할 거는 하고 죽었네요.
멋있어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
아, 그거 하고 싶은데.